오늘은 성령의 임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면, 종교인이라면 누구나 바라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야기에 앞서 한 가지만 말하고 싶습니다. 구약과 신약은 둘 다 성령의 존재를 말하고 믿고 따릅니다. 하지만 구약에서 말하는 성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지명에 의해 기름 부음으로 연결되며 당신들이 바라는 하나님과 종교만 믿으면 성령이 임재한다, 기름 부음을 주신다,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약에서는 종교관에 의해 예수를 믿고 삼위일체를 믿는 자에게 성령이 임재한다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구약은 옛날 계약서, 신약은 새로운 계약서라 말하며 예수 탄생 후 모든 것이 변했기에 신약을 따라야 한다고 말하지만 실상 새로운 계약서가 있음에도 아직도 옛날 계약서인 구약의 내용을 운운하고 필요에 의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 종교를, 종교인을 향해 니네가 틀렸고 내가 맞아, 이런 식의 1차원적인 내용을 말함이 아닙니다. 전 하나님께 듣고 배운 사실에 기반하여 전달할 뿐임을 다시 말합니다. 단지 당신들이 보았다는, 당신들이 들었다는 예수의 음성, 성령의 임재에 대한 부분을 다시 의심하고 되짚어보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임재에 관한 것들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며 반드시 각자가 냉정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믿는 그 종교가 인간이 만든 허상이라면 당신이 듣고 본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인지, 다시 말해 당신은 도대체 누구로부터 무엇을 보았단 것인지 알아야 하며 의심해 봐야 합니다. 어떤 자들은 신약은 의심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즉 예수님은 동격체이고 의심하는 자체가 죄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타나크 즉 구약에서는 의심을 안 하고 진리를 찾지 않는 자가 죄이며 그 진리를 알지 못하면 결국 죄가 죄를 더 낳기에 악행만 저지른다 하십니다. 성령의 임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당신을 탓함도 아니요 나만이 옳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냉정하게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냉정하게 자신이 서 있는 곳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